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샀는데요. 마이크를 사서 꼭 해보고 싶었던 먹방 플러스 추측 읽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먹방 메뉴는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고자극 음식을 먹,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빅싸이 핫치즈 순살과 사이드 메뉴도 갖고 왔고 랜치 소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인스, <clears throat> 제가 인스, 제가 <clears throat> 아, 제가 인스타를 통해서 추측 읽기를 받아봤는데요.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제가 인스타를 통해서 추측 읽기를 몇 개 받아봤는데 그거를 읽으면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입 먼저 먹어볼게요. 아, 근데 이번에 마이크를 처음 산 거여서 녹음이 제대로 안 될까봐 지금 계속 테스트를 몇 번 해봤는데 근데도 약간 지금 불안해요. 만약에 녹음 하나도 안 돼가지고 그냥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맛있겠다. 미친놈. 음, 참 맛있다. 음, 첫 번째 추측 읽기. 이거 진짜 놀랐어. 급할 때 옷주름 고데기로 짝짝 피는 테토녀. 이거 저, 이거 모두가 다 그러는 거 아니었어요? 전 나가기 전에 맨날 고데기로 옷을 피곤 합니다. 특히 이 카라 부분은, 카라 부분이랑 바지 밑단 부분은 다들 고데기로 피지 않나요? 비둘기를 싫어할 것 같다. 저는 비둘기를 하나도 안 싫어하고 무서워하지도 않고요. 벌레 같은 것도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요. 바퀴벌레도 손으로 잡을 수 있어. 그렇지만 쥐를 정말 싫어합니다. 쥐 빼고는 다 괜찮아. 아, 갑자기 식욕 떨어져. 음! 언니한테 다가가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언니가 좋아해야 친구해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약간 이 저는 저랑 친분이 생기면 웬만하면 다 친구가 되는 것 같고, 대신 거기서 이제 저랑 잘 맞는 사람들은 저랑 주기적으로 만나는 것 같고, 그게 아니면은 조금 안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게 맞는 얘기인가? 아, 맞는 얘기인 것 같아. 다가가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언니가 좋아해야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다. 죄송합니다. 그러네. 생각해보면 친구는 계속 만나는 게 친구니까. 이번에는 랜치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음, 참 맛있다. 다음 추측. 길 가다가 여자들한테 번호 많이 따여봤을 것 같다. 이거는 많이는 아니고 두 번 정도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한 번이지만, 근데 둘 다 제가 거의 쇼컷이었을 때, 단발이었을 때 있었던 일이에요. 음, 아, 음, 음? 아, 진짜. 아, 개빡침! 한 번은 제가 신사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술을 먹으려고, 그때 당일에 사진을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 날이었는데 어떤 분이 저를 이렇게 툭툭 치시더니 너무 멋있어서 그러는데 인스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알려드렸죠. 뭐 사심 있어서 그런 것 같진 않고 그냥 멋있어서 왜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비슷한 시점이었었는데 그때 제가 이날이었어요.
이날에 혼자 사무실에 출근을 해가지고 배가 고파서 바로 앞에 있는 에그드랍인가? 네, 갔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시키려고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딱 나와가지고 그걸 딱 받고 사무실로 딱 들어가서 그걸 펼쳤는데 거기에 이제 쪽지가 너무 귀엽게 너무 멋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혀 있었던 기억이, 그래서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았답니다. 왜냐면 여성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자들한테 칭찬받는 게 더 기분 좋은 거 뭔지 아시죠? 뭔가 인정받는 그런 기분? 그런 기분이 느껴졌답니다. 음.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저보고 목소리가 반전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더라고요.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세요? 저는 한평생 들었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목소리가 생각보다 약간 걸걸한가요? 이분이 목소리가 테토녀 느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다음 추측. 모태 마름일 것 같다. 그리고 완전 성격 차가울 것 같다. 완전 B. 완전 B. 지금도 저는 지극히 정상 체중이고, 그리고 저는 절대 모태 마름이 아닙니다. 저는 유치원 때부터 되게 통통한 편에 가까웠고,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정확하게 그 나중에 생기부 뽑아보면 몸무게 뭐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때 보면 저 과체중이라고 찍혀 있, 찍혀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키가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때가 백육십이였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저는 중학교 내내 오십오 킬로그램를 거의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그러고 재수할 때 육십이까지 쪘다가 지금 이제 거의 한 십 킬로그램가 빠진 그런 상황입니다. 절대 모태마름이 아니고, 그리고 완전 성격이 차가울 것 같다. 완전 B. 저는 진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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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갑지 않고요. 진짜 따스한 편이랍니다. 성격적으로 따지면 엠비티아이 얘기 이렇게 하고 싶진 않지만 저는 조금 더 약간 T성향에 가까워서 진짜 차갑지는 않지만 해결 방안을 좀 많이 알려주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모든 질문이나 친구들의 말들에. 그렇지만 그게 저의 따, 따스한 표현이랍니다. 너무 커. <clears throat> 혼자 있었으면 막 우걱우걱 먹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앞에서 또 내외해야 되니까. <laughs> 이번에 편평사마귀 다 뺐잖아요. 완전 깔끔해졌어. 음. 사고 싶은 거 똑똑한 소비자 하려고 다른 거랑 비교하겠다면서 장바구니에 넣어둔 제품만 <laughs> 칠백육십팔 개 넘어갈 듯요. 삐, 삐. 전 장바구니에 넣어두면 바로 삽니다. 저한테 고민이란 없어요. 그만큼 제가 갖고 싶은 게 딱히 없어요. 제가 물욕이 진짜 많이 없는 편이어서. 근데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이런 빈들 있잖아요. 진짜 하찮은 이런 거는 제가 가격이 막 천 원 막 이러니까 알리에서 뒤지게 담다 보니까 그런 데서 돈을 진짜 허투루 좀 많이 쓰긴 해요. 정신 차려보면 몇만 원 쓰고 있고. 이제 밥이랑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 질문이 꽤 많더라고요. 금수저일 것 같아요. 저 진짜 너무 놀랬잖아요. 나 금수저처럼 보여? 저 금수저처럼 보이나요? 기분이 아주 좋았답니다. 왜냐? 아니기 때문이지. 저는 금수, 금수저는 아니었고요. 저 확실하게 금수저는 진짜 아닌데 엄마 아빠께서 조금 무리를 하시면서까지 좋은 동네에서 살게끔 되게 많이 노력을 해주셨어요. 초, 중, 고 때. 왜냐하면 제가 좋은 동네에서 꼭 공부를 하지 않아도 주변 친구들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덕분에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동네에서 이제 살았었고, 그런 동네에서 살 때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면 요즘은 부모님 직업을 물어보는 게 실례라는 그런 개념이 생겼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뭐 발표 시간 같은 데에서도 우리 부모님 직업은 뭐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전학을 와서 그때 막 발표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막 부모님 뭐 하시는지 얘기를 하는데 진짜 반에 너무너무 많은 비율로 부모님들이 거의 다 의사인 거예요. 의사 아니면 사업가 아니면 뭐 법조계 쪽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신기하다. 우리나라 의사들은 다 여기, 여기 사나? 싶을 정도로 진짜 신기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께서 감사하게도 좋은 동네에서 좋은 학군에서 클 수 있게끔 노력을 해주셨던 거지 뭐 절대 금수저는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지극히 평범합니다. 다음 질문. 뭔가 싸움이 났을 때 상대 잘못 백 퍼센트면 주먹을 날려줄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폭행은 하지 않고요. 왜냐면 저는 힘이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되게 세 보이죠. 근데 제가 악력이 진짜 약해요. 물주먹이거든요. 딱 봐도 도라에몽 주먹. 그래서 저는 그냥 손절을 해버립니다. 그냥 됐다 이러면서 그냥 가요. 그냥 그 사람을 놔버려. 약속 시간 늦어서 택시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럼 데일리입니다. 데일리. 연상보다 연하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래도 연상이 더 좋긴 한데 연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동갑이 싫어요. 동갑은 너무 친구같이 됐죠? 거짓말하면 다 티나는 타입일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마피아 게임 개 잘해요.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거짓말 해버려. 나 시민이라니까? 나 마피아 아니라고. 나 시민이라고. 해버려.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오늘 머리하고 와서 다음 머리 뭐 할지 고민함. 맞아요. 승부욕이 강할 것 같다. 아니요. 저 승부욕 별로 없습니다. 만약에 질 것 같아. 빠르게 포기해버려. 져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애초에 승부욕을 안 가지면 되잖아. 저는 승부욕이 별로 없습니다. 유흥 싫어할 것 같은 벗 술 제외. 클럽 싫어할 것 같다. 정확합니다. 저는 술은 너무 좋지만 클럽을 별로 안 좋아해요. 클럽에 들어가면 술이 다 깨는 느낌이야. 너무 광광광광 울려가지고 클럽은 제 취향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친구들이랑 소리 크게 틀어놓고 노는 거는 좋아해요. 조금 배불러. 유재석보다는 박명수의 삶을 사는 사람. 정확합니다. 저는 명수홍을 사랑해요. 무도 키즈로서 저는 명수홍을 가장 사랑합니다. 늦었을 때가 가장 늦었다. 아, 펩시는 별로 맛이 없어. 펩시 제로는 맛있는데. 무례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마디 하실 것 같아요. 어, 저는 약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저 제가 적어도 합정이랑 홍대 쪽에서 사이비 신천지에 붙잡혀 있는 젊은 분들 구해준 사람이 진짜 적어도 다섯 명 이상은 될걸요? 저는 그런 걸 못 보겠어. 그리고 거기에 왜 붙잡혀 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그 신천지 사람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 대 일이에요. 아니면 삼 대 일이든가. 그러면 한 명이 이렇게 내 또래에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서 있는 게 너무 수상해. 그리고 그 신천지 사람들이 셋 다 옷이 개찐따같이 입거든? 근데 가운데 있는 내 또래 애는 존나 착하게 그냥 이렇게 이러고 서 있어. 내가 너무 빡치잖아. 그 모습을 보면 누가 봐도 뭘 하는지 아니까. 그럼 내가 옆에서 삼 대 일이었잖아. 삼 대 일. 그럼 내가 그 일 옆에 이렇게 서 있어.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그러면은 저뭐 지인이세요? 뭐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 당황해서 어? 아니요? 뭐 이래. 내가 그러니까 지금 신천지 아니세요? 그러니까 지금 정성을 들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꼽을 존나 주면 막 화를 내요, 저한테. 아시는 분이냐면서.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공사치고 있는 그 한 명을 막 데리고 가려고 그래요, 저쪽으로. 그럼 계속 따라가요, 이렇게. 왜 저만 두고 가세요? 저도 같이 가요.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줄행랑을 쳐요. 그러면 그 삼 대 일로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아, 속 터져 죽는 거지. 왜 그걸 받아주고 있냐. Anyway, 그런 적도 있고. 그리고 지하철에서 시끄럽게 떠들거나 아니면은 그냥 어떤 여자분 추행당하고 있을 때도 <clears throat> 그럴 때도 좀 한 소리 한, 하는 편이고, 어쨌든 무례한 걸 싫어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랑 낯 완전 안 가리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요, 제가 친구가 될 것 같은 애들 있잖아요. 친구가 친구를 소개를 시켜준 애들을 만났을 때는 낯을 가리지만 안 가리는 척을 해요. 저, 제가 낯을 되게 심하게 가리는 편인데 그런 타입 아시죠? 낯을 너무 가리니까 오히려 말을 더 많이 하는 애들 있잖아요. 제가 딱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친구의 친구 만났을 때는 제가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저도 낯을 가리지만 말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대학교에 친구 없이 저 혼자 수업을 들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진짜 제가 낯을 뒤지게 많이 가려요. 왜냐면 거기 있는 강의실에 있는 삼, 사십 명 되는 사람 나랑 계속 만난 사람들 아니잖아. 그러니까 제가 낯을 너무 많이 가리는 거예요. 어느 정도 가리냐면 제가 뭐 예를 들어 오티를 안 갔어. 그럼 오티 날에 뭐 필요한 교재나 아니면은 뭐 인강을 어떻게 들어라 이런 걸 설명을 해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그걸 안 갔으니까 모르는 거야. 그러면 교수님이나 아니면 친구 옆에 옆자리 애들한테 물어봐야 되잖아. 근데 제가 그걸 못 물어봐가지고 삼 주 동안 수업 시간에 계속 이러고 앉아있었어요. 이러면서 계속 옆자리 애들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뭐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이러고 저 계속 이러면서 보고 그랬답니다. 엄마 미안. 엄마 등록금 이렇게 날렸어. 삼 주 동안. 아, 제가 휴학을 일 년 반을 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진짜. 안 그래도 없는데. 그럼 보통 친구를 사귀거나 혼자 다니거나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근데 저는 혼자 다니는 걸 택했어요. 왜냐면 혼자 다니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엄마 아빠가 안 쓰는 차가 있어서 그 차로 이제 다니다 보니까 옛날, 옛날 차거든요. 그러니까 그 차로 이제 운전을 하면서 학교를 가다 보니까 과방에 갈 일도 없이 그냥 쉬는 시간에 공강에 차에서만 있으면 너무 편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차에서 배고파서 뭐 삼각, 삼각김밥이라도 먹고 있어. 그럼 앞에 사람이 지나가잖아? 그러면 먹고 있다가 <laughs> 숨어요. 그런데 그렇게 숨다가 눈이 딱 마주치잖아? 와, 진짜 죽고 싶은 거야, 그때는 진짜. 그렇게 창피할 수가 없다. 저는 진짜 실제로 화장실에서 감동란까지 먹어봤어요. 친구 없어가지고. 자의적으로 안 만들었다고 생각해. 다들 나랑 친구하고 싶었겠지. 아니 말고. 음, 참 아쉽다. 손절할 때 의외로 확 끊지 못할 것이다. 음. 맞아요. 저는 약간, 그러니까 마음을 먹었을 때는 확 끊는데 그 마음 먹기까지가 좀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내가 좋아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이렇게 확 끊어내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애초에 <clears throat> 손절한 친구가 많이 없기도 하고, 근데 손절을 할 때는 좀 단칼로 끊어내는 편이긴 하죠. 미술학원에서 완전 인기 보조쌤이었을 것 같다. 완전 비. 저 진짜 인기 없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다 제가 무섭대요. 제가 무섭다고 시험 보일 때도 제 옆에는 다 재수생밖에 없고 현역 애들 한 명도 없었어. 진짜. 다 무섭대. 뭐가 무서워? 왜 어디 봐서 무서워? 근데 저도 딱히 살갑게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니어서 냅뒀죠 뭐. 저는 재수할 때도 고삼 애들이랑 친해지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학원 쌤 했을 때도 학생들이랑 별로 안 친하게 지냈었어요.
목적이 너무 뚜렷하잖아. 걔네 입시하러 온 거고 나는 너네 가르치고 돈 벌러 온 거고. 지금 다섯 조각 남았어요. 뭔가 야무지게 잘 먹을 것 같은데 위가 작아서 소식자일 것 같은. 아니, 저 소식자는 진짜 아닌데 딱 중식자 정도 돼요. 근데 조금 좀 빨리 물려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먹어요. 다양한 종류를. 이거 먹고 후식 먹고 후식 먹고 또 짠 거 짠 거 짠 거 먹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살이 빠질 수가 없는 구조인 거야. 언니 미안해. 추측할 것도 없어. 난 이미 다 알아버렸어. 테토 캐녀 미인 갓기인 걸. 제 팔로워분들 중에서 너무 많이 알아서 물어볼 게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게 너무 웃겼어. 제가 너무 많은 걸 보여드렸나 봐요. 정확해. 김종서는 얼굴을 많이 본다. 대신 대유잼이어야 됩니다. 당연합니다. 전 진짜 양아치같이 생긴 하얀 사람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재밌어야 돼. 옷장에 검은색 옷 구백구십구 플러스 완전 정답. 저 완전 검은색 옷이 엄청 많아요. 고딩 때 학교에서 하루에 잠 세 시간씩 잤을 것 같다. 근데 제가 진짜 신기한 게 학교 때 잠 진짜 많이 잤을 것 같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학교에서 잠을 단 한 번도 자본 적이 없어요. 정말 단 한 번도. 왜냐면 잠이 안 오는 거야. 어떻게 애들은 그렇게 잘 자는지 모르겠는 거야. 나는 조금만 누우면 팔이 막 저리던데. 근데 그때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멍 때렸어요. 이러고 있으니까. 근데 가장 큰 문제는 가장 중요한 시점인 고삼 때 어떻게 자야지 편한지 알아버린 거예요, 제가. 책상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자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자거나 이렇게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었던 거지. 책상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다 쿠션 같은 걸 깔아놓고 팔을 그냥 쭉 이렇게 내리고 고개만 이렇게 하고 자잖아요. 여기다 쿠션 이렇게 대고 와, 그냥 잠이 쏟아지는 거야. 그래서 고삼 때 일 년 내내 그냥 뒤지게 많이 잤거든요. 여태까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안 잔 잠을 그냥 고삼 때 다 자버린 거지. 그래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아, 진짜 이거 먹고 그만 먹어야겠다. 배 터질 것 같아. 언니는 아이돌 만나도 어 누구다라고 바로 앞에서 말할 것 같은. 어 절대 아니에요. 저는 뭔가 아이돌 분들은 앞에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도 쉬러 나온 건데 뭔가 아는 척하면 너무 불편할 거 아니에요. 쉬는 게 쉬는 게 아닐 거 아니야. 절대 아는 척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제가 방콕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빅뱅 승리랑 같은 비행기를 탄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조롱하고 싶었는데 꾹 참았어. 제가 조롱하고 싶었는데, 왜냐면 제가 엄청 오래된 브이아이피거든요. 근데 개빡치잖아, 팬 입장에서는. 그래서 조롱하고 싶었지만 참았어. 언니는 사주나 타로 이런 거 안 믿을 것 같아요. 별로 안 믿어요. 근데 신점 같은 걸 너무 궁금해서 보러 가본 적도 있고 이미 지금 예약해놓은 것도 있어요. 근데 거기 너무 유명해가지고 저저번 달에 예약했는데 내년 이월에 볼 수 있대요. 제가 그거 신점 보고 오면 후기 알려드릴게요. 진짜 개유명한 집이래요. 제가 귀신을 믿거든요. 워낙 무서운 거 보는 걸 좋아해서 전 귀신이 어느 정도 있다고 믿어요. 그리고 제가 가위를 진짜 많이 눌려봐가지고. 근데 신점은 나의 기운을 보고 나의 미래나 과거를 알아맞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알아맞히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신점을 보러 가는 것 같아요. 그 무당 시험해보려고. 음!
유튜버들이 다 왜 먹을 때 이렇게 먹는지 알겠다. 이렇게 먹는 게 훨씬 깔끔하다. 입도 안 나오고 좀 내 얼굴이 덜 흉하네. 문 열어놓고 응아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로? 엄마 아빠 없을 때는 뭉치밖에 없으니까 문 열어놓고 해요. 왜냐면 앞에서 뭉치가 막 이렇게 소리 지르거든요. 아, 저 코딱지 안 먹어봤어요. 코딱지 별로 안 좋아해요. 연애 상담하면 남친이 쓰레기네 언니랑 맛있는 거 먹자 제재. 이거는 친구들 한정 맞아요. 아, 나와 술 먹자. 이런 식으로. 유튜브 하기 전 개쌤 무서운 차도녀 언니. 지금 같이 엽떡 오 단계 맞는 든든한 옆집 언니. 음, 뭔가 참 좋다. 매운 거 잘 드실 것 같아요. 솔직히 좋아는 하는데 딱 엽떡 기본 맛 정도? 불닭볶음면 그냥 안 매워 하면서 먹을 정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몸치, 박치, 음치일 것이다. 이거밖에 못해요. 몸치는 아니에요. 왜냐면 생각보다 제가 댄스 동아리를 오래 했고 그래도 나쁘지 않게 뚝딱이면서 출 정도는 돼요. 음치는 맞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웃긴 일화가 있는 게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되면 동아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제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댄스 동아리를 들어갈지 아니면은 밴드부에 들어갈지. 근데 이걸 왜 고민을 했냐면 제가 그 당시에 약간 중이병처럼 내가 노래를 되게 잘하는 것 같은 거야. 제가 약간 돼지 멱단 소리로 고음이 올라가긴 해요. 그 목에 빅맥 낀 소리로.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노래를 꽤 하는 것 같은 뽕에 취해 있었어요, 제가. 응? 뭐지? 나 조금 노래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와가지고 그렇게 막 생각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친구들이랑 반에서 다 이렇게 쉬는 시간이 있었을 때 혼자서 막 흥얼흥얼 노래를 막 부르면서, 근데 흥얼흥얼 부르는, 부르는 게 그냥 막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막 이런 식으로 막 노래를 불렀어요. 뽕에 이렇게 취해가지고. 근데 그걸 부르다가 제가 <clears throat> 아이돌 무대 끝난 이런 거 마냥 나 밴드부 보컬 지원해볼까? 아니면 댄스부 지원해볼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거기 있는 모든 제 친구들이 아, 밴드부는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어, 아니? 댄스부 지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칼같이. 나는 그때 내 뽕에 완전 차 있었는데 그걸 보고서 음, 내 노래가 진짜 거지 같았구나. 어? 응? 응? 그때 이제 처음으로 깨닫고 나의 주제 파악을 했죠. 그 다음부터는 밴드부 주변을 얼씬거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언니는 예쁘다는 말보다 재밌다는 말을 더 좋아하죠. 저는 완전 완전 재밌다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동성 친구들한테 인기 짱짱 같다. 음. 친구들이 좋아해줘요. 얼굴이 되게 작으실 것 같아요. 어, 저 얼굴 진짜 하나도 안 작아요. 진짜. 진짜 하나도 안 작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스트레스인 게 손이 진짜 작아요. 이렇게 긴 네일을 하는 것도 손이 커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가 부러졌어요. 이거 보면 아시겠지만 손이 진짜 조그매요. 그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얼굴이 더 커 보이는 거야. 더 이렇게 웃을 때도 손이 너무 요만하니까 봐봐. 봐봐. 없다고 생각해봐. 손도 없다고 생각해봐. <laughs> 하면은 손이 너무 조그마니까 얼굴이 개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웃을 때 약간 쓰리디로 웃어요. 이렇게 손을 다 앞에다가 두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웃어요. 그렇게 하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습관이 돼버렸어. 티비 안 볼 것 같아요. 티비 잘 안 봅니다.
마지막! 엄마 아빠 앞에서 재롱 피우고 은근 애교쟁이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 약간 케바케예요. 왜냐면 제가, 제가 기분 좋은 날은 집에서 막 애교도 엄청 많고 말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냥 평범한 날이거나 기분이 좀 안 좋은 날은 퉁명스러워져요, 사람이. 그냥 응? 아니? 뭔 소리야? 아닌데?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래서 저번에 지금 이거보다 조금 더 심했었을 때 엄마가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너 요즘에 말 좀 너무 버릇없어진 거 아니냐면서 막 엄청 혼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사과했죠. 미안하다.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는 조금 덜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그렇게 애교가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추측 읽기와 먹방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 어떤가요, 여러분? 새롭게 시도해본 저의 영상 스타일 괜찮으셨나요? 배불러 뒤질 것 같음. 제 머릿속엔 지금 이 영상이 이 마이크에 잘 담아졌을지가 저의 최대 걱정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 주 동안 유튜브를 못 올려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또 재밌는 컨텐츠 많이 추천해주세요. 제가 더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키들 안녕! 안녕!